안녕하세요. 작곡가 임준희입니다. 초여름 이른 새벽부터 비가 촉촉히 대지를 적시고 있네요. 얼마 전 그 방송인인 그 장희범 선생님께서 그 평화방송에서 저의 가곡 무지개를 방송해 주셨다고 연락이 왔어요. 그런데 방송이 나가고 나서 어, 사람들의 반응이 의외로 좋았다고 해서 저도 굉장히 기뻤는데요. 그래서 제가 아, 이 곡은 이천칠 년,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십오 년 전에 작곡된 곡인데 아, 지금까지도 왜 사람들이 이렇게 그 공감할 수가 있을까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아, 이 곡의 가사 중에 그 사랑했던 그 사람은 안녕하신지라는 아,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 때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아, 지난 이 년간 우리 모두를 절망에 빠지게 했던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지금 서서히 물러가면서 네, 많은 사람들이 그동안 못 만났던 사람들을 추억하면서 그분들은 지금 안녕하신지 궁금할 것 같기도 하고요. 또 이제 앞으로는 이 비개인 후에 무지개처럼 우리의 삶도 조금 아, 좀 밝고 빛내졌으면, 빛났으면 좋겠다 하는 아, 그런 바람 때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오늘은 아, 저의 어떤 그, 음, 추억을 나눴던 사람들의 안위와 또 희망을 담아서 저의 가곡 무지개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비개인 오후 무지개 바라보며 지나온 시간들을 돌아보네. 사랑했던 그 사람은, 사랑했던 그 사람은 안녕하신지.
네, 지금 무지개의 일부분 한번 들려드렸는데요. 이 곡을 들으시면서 어떤 그 무지개의 은빛깔이 좀 생각이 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네, 아, 이 곡은 그 시인이면서 또 문화기획자, 사업가셨던 아, 고 차길진 선생님의 시에 곡을 붙인 곡입니다. 아, 그, 저의 그 이천칠 년에 발매됐던 그토록 그리움이라는 그런, 아, 가곡 음반의 타이틀 곡이기도 하지요. 그러면 이, 아, 그 무지개를 어떻게 써, 쓰게 되었는지 한번 배경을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전에 들으신 곡은, 아, 빼어난 미성의 테너 이영화가 불러주셔서 곡의 감성을 정말 잘 살려주셨는데요. 아, 이천칠 년 초 어느 날 이 오페라 천생연분으로 알게 된, 아, 테너 이영화 선생님이, 아, 몇 개의 시를 가지고 와서 저에게 보여주고는 이 중에서 이제 몇 개 시를 골라서 그 가곡으로 만들면 어떻겠냐고 그런 제안을 해주셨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시를 보았는데 그 중에 눈에 들어온 시가 바로 차길진 작사의 무지개였어요. 아, 저는 평소에도 윌리엄 워드워즈의 시 무지개를 굉장히 좋아했었는데요. 여러분도 아마 학상, 학창 시절에 이 시를 계속 외우고 다녔으리라 생각이 들어요. 아, 특히 그 시 중에서도 어, 하늘의 무지개를 바라보면 내 가슴은 뛰노라. 나 어릴 적에도 그러하였고 어른이 된 지금도 그러하거늘 나 늙어서도 그러하리라 라는 그런 부분을 제가 무척 좋아했기 때문이지요. 물론 그 차길진 작사의 무지개는, 어, 훨씬 좀 우리의 정서와 맞고 또 가슴에 와닿는 부분이 많은 시인데, 아, 그 시를 지금 먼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무지개 차길진. 비 개인 오후 무지개 바라보며 지나온 시간들을 돌아보네. 사랑했던 그 사람은 사랑했던 그 사람은 안녕하신지. 앞산 너머 무지개 바라보며 사랑의 추억들을 떠올리네. 사랑했던 그 사람은 사랑했던 그 사람은 안녕하신지.
단 하나의 사랑을 위하여 아낌없이 몸을 던지던 저 무지개같이 찬란한 나의 젊은 날의 꿈이여. 목숨 같은 사랑을 위하여 눈물로 피운 대지의 꽃들이여. 저 추억 속의 무지개가 지나간 후에 이제야 그대 눈물에 눈물의 의미를 알게 되었네. 사랑했던 그 사람은 사랑했던 그 사람은 안녕하신지. 네, 이 무지개 시 굉장히 좋지요. 어, 이 시를 읽는 사람은 각자의 경험에 따라서 느낌이 다를 것 같은데요. 어, 사실 이 시를 쓰신 그 차길진 어, 선생님께서는 어, 본인의 아버님께서 그, 음, 조국을 위해서 독립운동을 하시면서 어, 조국을 그리워하는 어, 그런 그 선친을 생각하면서 쓴 시라고 합니다. 아, 그러나 저에게는 이 시가 그 지나간 추억이 모두 아름답지는 않고 또 때로는 목숨 같은 사랑도 있었지만 그러한 생의 고난과 아픔, 그런 다채로운 색깔들을 거쳐서 이제는 아, 사랑했던 사람은 안녕하신지와 같이 평안한 어조로 말할 수 있는 그런 아, 담담함이 굉장히 저한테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시에 담겨 있는 그 지나치거나 과장되지 않으면서도 삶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여유, 그러면서도 소중한 사람들의 안위를 걱정하는 그러한 따뜻한 사랑의 정서를 음악으로 표현하고 싶었습니다. 그러면 악보를 보면서 음악을 한번 살펴볼까요? 앞서 잠깐 들으셨던 그 오프닝의 높은 음역에 반복되는 피아노 음형은 무지개의 찬란하면서도 영롱한 빛깔을 표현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이렇게 커다란 둥근 원을 그리면서 부드럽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그런 성악의 선율은 둥그런 무지개를 형상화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. 어, 처음에 그 담담하고도 애잔하게 시작된 선율은 이제 그 단 하나의 사랑을 위하여 아낌없이 몸을 던지던 이 부분에서부터는 조금씩 경악, 격앙된 감정이 실리기 시작하고 저 무지개같이 찬란한 나의 젊은 날의 꿈이여 이 부분에서는 감정이 더 고조되기 시작합니다. 이러한 벅찬 감정들은 목숨 같은 사랑을 위하여 눈물로 피운 대지의 꽃들이여에서 클라이막스를 이루며 폭발을 하게 됩니다.
그러고 나서 후반부 저 추억 속의 무지개가 지나간 후에 이제야 그대의 눈물의 의미를 알게 되었네. 그 부분에서는 다시 담담하게, 그러나 삶의 모든 고난과 아픔을 거친 후에야 나올 수 있는 그러한 깊은 공감과 영혼의 울림이 여운이 되게 작곡하고자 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오는 마지막 사랑했던 그 사람은 안녕하신지 부분에서는 단순히 안위를 묻는 것에서 더 나아가서 앞으로의 삶도 건강하고 안녕하기를 기원하는 그러한 따스한 선율의 여운으로 남을 수 있도록 작곡하였습니다. 네, 이렇게 그 작곡된 음악을 들으시기 전에 제가 한 가지 에피소드를 여러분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천칠 년에 이렇게 작곡된 곡은 그 해에 그 소니뮤직에서 그토록 그리움이라는 음반의 타이틀곡으로 실리게 되었는데요. 아, 그 음반을 이 노래를 부르신 테너 이영화 선생님이 이태리에서 활동하는 그 피아니스트면서 또, 아, 오페라 연주가였던 윤송아 씨에게 그 음반을 전달을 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그 음반을 이태리 친구들이랑 같이 들어보면서 어, 곡이 <laughs> 너무 좋다고 하고 또 시도 너무 좋다고 해서 아, 이분들이 이제 모여서 이 곡을 연구하고 또 번역하고 한국말을 배우고 해서 음악회를 만들게 되었답니다. 그래서 결국은 이천구 년 유월에 그 베네치아 근교에 있는 그 피에베 디 솔리고라는 그런 도시에서 어, 음악회를 만들었고요. 그때 이제 저희도 초청을 해서 가게 되었는데요. 아, 이분들의 열정과 또 벌써 그 당시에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들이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. 아, 거기에 있던 그 작곡가 분들, 그 파울로 푸를란이나 또는 마우로 같은 이런 분들은 또 이 시에 새로 또 곡을 쓰기도 했었고요. 또 성악가들, 아, 소프라노 그 실비아나 또 그 스테파노 뭐 이런 성악가들은 이제 한국말을 배워서 공연을 하기도 했었습니다. 이때에는 이런 음악회뿐만 아니라 또 그 아예 그 책자를 만들었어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, 그 뭐 무지개, 그러니까 차길진 선생님의 그토록 그리움이나 무지개, 또 저희 어머니 김경희 시인의 애수, 또 탁계석 선생님의 아, 그 별지기 같은 이런 곡을, 아, 그런 그 시를 이렇게 이태리 말로 번역을 해서 어, 이렇게 책을 만들었고요. 또 그 한국어 발음까지도 이렇게 지금 그 연구를 해서 실어서 또 책자를 만들어내는 그런 열정을 보여줬답니다. 그래서 어, 그 당시에 이 이 작업을 위해서 애쓰셨던 뭐 이영화 선생님이나 그 윤송아 씨, 또 모든 그 이태리 분들께 지금도 굉장히 깊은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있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그 이영화 선생님이 부른 무지개, 반주는 김도실 선생님이 반주를 해주셨고요. 전곡을 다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.
비개인 오후 무지개 바라보며 지나온 시간들을 돌아보네. 사랑했던 그 사람은, 사랑했던 그 사람은 안녕하신지. 앞산 너머 무지개 바라보며 사랑의 추억들을 떠올리네. 사랑했던 그 사람은, 사랑했던 그 사람은 안녕하신지. 단 하나의 사랑을 위하여 아낌없이 몸을 던지던 저 무지개같이 찬란한 나의 젊은 날의 꿈이여. 목숨 같은 사랑을 위하여 눈물로 피운 대지의 꽃들이여.
저 추억 속에 무지개가 지나간 후에 이제야 그대 눈물에 눈물의 의미를 알게 되었네. 사랑했던 그 사람은, 사랑했던 그 사람은 안녕하신지.
네, 지금까지 저의 해설과 함께 저의 가곡 무지개를 들으셨습니다. 아, 이 곡을 들으시고 아, 정말 그 찬란했던 그 젊은 날의 어떤 아, 추억을 회상하시고 또 앞으로 더욱 무지개처럼 찬란히 빛나는 그런 날들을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